자, 자연수 n에 대해서 an을 어떻게 정의했냐면 n과 서로소인 자연수들을 다 적으면 된다. 예를 들어서 a3이라고 하면 3과 서로소인 자연수. 그럼 1, 2, 4, 5, 6은 배수기 때문에 안 되고 7, 8, 9 배수라서 안 되고 10, 11, 12 안 되고 13 이런 식으로 다 적는 겁니다. 마찬가지 그러면 A4는 1, 2 안 되고 모든 짝수는 다 안 된다 맞지? 4와 서로소가 아니기 때문에. 그러면 1, 3, 그 다음 5, 7, 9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나가는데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A3과 교집합 A4를 구해야 된다. 그러면 A3과 4의 교집합은 여기에 1, 그 다음 5, 그 다음 7. 자, 이렇게 흘러가는데 그러면 얘가 도대체 A, K라고 했을 때 이 K가 뭐가 돼야 되느냐? 그러면 여기 있는 수들을 잘 살펴보면 여기는 2, 4는 2의 제곱이기 때문에 여기는 전부 다 2와 서로소인 애들이 모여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6, 3과 서로소인 애들이 모여 있습니다. 그러면 얘와 얘의 교집합은 뭐와 2와 3의 공배수, 최소 공배수인 6, 6과 서로소인 애들이 모여 있겠다. 그래서 6, 6에는 2와 3 이렇게 곱해져 있기 때문에 2와 서로소인 애들, 3과 서로소인 애들의 공통을 찾으면 교집합을 찾게 되면 6과 서로소인 애들. 그래서 1, 5, 7 여기. 그래서 K는 6이 된다. K는 2번.